자, 자, 의문의 가방 세 개. 예, 여기에서는 뭐 별 좋은 게 안 나옵니다. 여기가 중요해. 삼 티 카드가 나올 수도 있어. 자, 이 티어 카드 두 개 나왔네. 스킵하고. 그리고 여기서 과학자로 전부 뽑고 사 티어에서도 과학자를 뽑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체면이야. 음, 스킵. 달변, 냉정, 탐욕, 열정. 자, 숙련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지금 과학자 삼 티어 카드가 여덟 장 있고, 이거는 내일 제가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도 과학자를 뽑고, 제발 체면이 한 번에 나오면, 어, 그러면 야, 사 티어를 먼저 깔 걸 그랬나? 나 바본가 봐. 어. 아, 어차피 오 티어로 강화해야 되니까. 음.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사 티어 카드 과연 뭐가 나올지. Let's go! 허! 아, 안 돼! 야, 이거 도주가 나오면 안 되지, 과학자는. 아니, 오케이. 어, 어차피 괜찮아. 저거 재료로 쓰면 돼. 지금 제가 과학자 카드가 몇 장 있냐면 총 두 장 있고, 삼 티어 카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장 있어. 어, 내일 강화할 때 뭐 그때 나오면 되니까. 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드 까봤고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
심리학자 나왔습니다. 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이팅 무지성 첫탕 자격 나가신다 이거야 이러는데.
이런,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자, 칠사 칠구라네. 아, 아. 잠깐만. 이 보고. 자, 잠만. 아니, 칠사 다른 팀이고.
극일초에 칠 픽이 일 손이면 사. 오케이. 칠, 구를 안 보거든? 그래, 이 가자 차라리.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어, 차라리 이 가. 자, 갑시다. 왜 내 입장 다 맙팀이야? 아, 맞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이런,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자, 육, 칠 다른 팀이고, 어, 육 피 손이 없다는 건, 어, 육 피 사 가면 돼. 어, 칠, 사 다른 팀이 칠, 구라 안 보거든. 육, 칠 다른 팀이야. 그러면, 어, 칠 황 아니야? 근데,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어, 어. 지금 육, 칠 다른 팀이니까 칠 확이야. 그러면 육 픽이 보조라는 거야. 어, 얘 보조고 마피아, 마피아야. 왜 팔, 구라지?
설마 도둑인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육칠, 삼육 다른 팀의 칠순이야? 총구 조작. 그럼 내가 왜 사칠 아니면 칠픽이 눈 돌리다가 아니다. 시중에. 아니 사마 너 특 주겠다고. 아 아니면 총구 조작이라고. 사피 설명했잖아. 아 사마 제발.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굳이 그럼 내가 왜 육 가라고. 오케이. 어 깜짝 놀랬잖아. 뭐 하는 거야. 어. 아 푸파 모르면 그럼 내가 사칠 애매하기는 어 애매할 수 있긴 해. 어 그건 인정. 어? 얘 도둑이네? 그러면 얘가 사, 일 이렇게 뭐 돌리다가 멈춘 거일 수도 있어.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심리학자 해봤고, 야 이거 극일초도 어렵네. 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나이스.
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
오케이. 자, 심리학자 나왔습니다. 자, 일단 일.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자, 일 의사 체크하고, 어, 다음 사람 육으로 준비하자. Let's go.
이 두 사람, 행동 양식이 너무나 비슷했어.
자, 사 도둑. 기다려봐. 건달, 영매, 테러, 실림, 형 왔어요? 그러면 잠깐만, 십육 가팀인데? 지금 팔 홀경이잖아. 사고. 어, 십육 가팀이고 팔 피 십육 가팀이라고. 아니잖아. 어, 이십칠 팔아. 아, 육 보조에 일 피. 그럼 어, 팔말 맞아. 어? 오, 이러면 하... 사 가면 돼. 어, 사 가야지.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아, 이러면 사 가야 되긴 하는데, 어, 잘 모르겠다. 하... 난 찬성할게. 어, 나는 일 픽 의사 같아. 무조건. 육 먹음? 나 찬성인데 왜 반대이 됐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이런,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자, 이십팔 다른 팀이야. 야, 이팔 칠아 너 혀봤다며. 어, 이팔 다른 팀이야. 적 칠펑 삼 가라. 자수. 어, 아니야 아니야. 오야. 아, 잠깐만. 아, 제발. 뭔 집중이야. 이팔 다른 팀인데. 칠아 너 혀봤다며. 그러면 이, 이칠 구라지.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아이 차 이 가자. 야, 근데 아, 왜 이 간 거야? 이팔 다른 팀의 노손이었어. 그러면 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맞네. 근데 기다려봐. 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어? 아. 자. 어, 일 진이야. 사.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일 진이야. 사, 고. 어. 야, 이거 푸파 있으니까 <laughs> 판이 다 읽히네. 어. 으, 역겨워 이런데, 으, 역겨워. <laughs> 어, 보통이라면, 어, 이거 사가 의사 같은데 이러는데, 지금 내가 프로파일링이란 말이야. 어, 이거 사기야. 사기다. 어, 판이. 자, 끝났습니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칠손 할게.
이런, 둘 중 한 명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해.
오케이? 얘가 자살이거나 아니면 육 픽에 칠 조사거나 둘 중 하나겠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니 근데 왜 첫날 왜 반대된 거야? 어, 무조건 사 가지 그랬어. 일 픽 무조건 의사였거든. 야, <laughs> 프로파일링 미쳤어. 어, 확실한 건 프로파일링이 미쳤습니다. 어, 나이스. 어, 센스풀 good.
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
응? 어따, 이제야 보석이 조금 말을 듣는구만. 어, 장인 보석인데 그래 이렇게 터져야지. 어, 아무도 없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확성이 아무도 없습니다. Let's go. 육 조사할게.
이 두 사람 행동 양식이 너무나 비슷했어.
자, 자, 삼육 가팀이야. 자경. 아, 해커라는 거구나. 술사, 테러, 이육 대립이네. 근데 삼육 가, 이야, 육 위선. 오케이, 오, 반응 좋다. 이육 둘 다 해커라고. 아니야, 위선은 빨리 나오긴 했어. 칠은 뭐야? 칠고. 아, 미안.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칠. 미안하다. 어. 그러면 잠깐만, 삼육 가팀이지. 야, 삼육 가팀이면 삼육 둘 다 이러면 삼육 둘 다 맞. 오늘 삼 위성 고려를 내가 먼저 물었잖아. 어, 이피가. 근데 이피가 삼육 맙, 맙팀일 수도 있어.
어, 나 프로, 어, 제발. 나 죽으면 너네 못 이겨. 삼육 가팀이야. 차라리 삼펑 팔을 하라고 해. 와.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아, 괜찮아. 어차피 어, 도굴밥 아닌 이상 이거
내가 왜 이렇게 행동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자, 삼육 가팀 기억하시고 내일 어, 삼펑 어, 나도 찬성할게.
군중 심리에 휘둘리다니.
와, 졌네. 도굴맙이네.
바보 같은.
이러면 어쩔 수 없지. 음, 이러면 어쩔 수 없어. 야, 어, 난 분명히 말했어. 어, 삼펑 하라고. 아, 이거 난 분명히 말했다. 분명히 말했어. 이거 내 탓 하는 사람 없지? 난 삼육 맙팀 보고 있었거든. 어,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예. 어, 이렇게 해서 시-, 심리학자 해봤고, 아, 야, 이거 도굴맙까지 있으면 무조건 지지. 어떻게 도굴맙이 있냐? 도굴맙 없으면 무조건 거의 이, 이기는 판이었거든? 와, 진짜. 야, 이건 진짜 마피아 천운 따랐다. 자경이 일 펑 했고, 지금 의사가 자일했잖아. 어.
마음속이 온통 거짓된 생각으로 가득하구나.
자, 심리학자 나왔습니다. 음. 자, 이번엔 살아야 돼. 나 심리학자 네 번 걸렸거든? 근데 네 번 다 퍼블 당했어. <laughs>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분석해봐야겠어.
극일초에 조사할게. 칠사.
이 두 사람 행동 양식이 너무나 비슷했어.
자, 칠사. 왜 이렇게 채팅이 안 쳐지지? 팔노손 망함, 의사, 칠구라다. 아, 같은 팀이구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영매, 의사. 잠깐만. 이 홀경 확인해. 팔입장.
어, 사칠, 어, 위선도 보조는 절대 아니면 사, 사칠 가신데 둘 다 마피아 팀일 수도 있어. 지령일 수도 있지. 사칠 판사? 팔 구라는 절대 안 볼게. 팔 시민팀 나니까. 삼펑 육 했으면 나도 삼 같긴 해. 이거 무조건 이팔 시민팀이 어, 오도 육이면 육 가야지 뭐. 어, 져야지. 어, 무조건 져야지. 사칠 가팀인데 거기서 나는 사칠 둘 다 오케이.
이 사람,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야.
자투할게. 어, 져야 됨. 어, 이런 판. 삼 몰았잖아. 그래서 나는
내가 왜 이렇게 행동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어, 이팔 진특 보고 어, 사칠 가팀인데 어, 어차피 <clears throat> 찬성해. 아이, 졌어, 졌어. 어, 이거 졌습니다.
군중 심리에 휘둘리다니. 바보 같은.
야, 영매 구라야? 영매가 구라야? 아, 참네. 어쩔 수가 없어. 어? 오이? 검진이야?
그럼 얘 위선마비네. 잠깐만. 야, 오 위선마비야. 사칠 가시였잖아. 아, 삼을 먼저 갔어야 했네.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얘가 과학자고 지금 사칠 가시잖아. 어, 사칠 가시고 얘 마피아에 얘 기밀, 아, 기밀이래. 위선 마피아야. 그래. 아, 삼픽 냄새 났다니까. 아, 사칠 가팀이라고, 가팀이어가지고 둘 다 맙팀 느낌은 안 났거든. 어, 그래서 이제 아, 삼을 가자고 했는데 오도를 확 꺾어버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마피아들이 잘했다. 어. 내가 그만큼 설득을 못한 거지. 삼을 가자고 하긴 했는데 아, 어쩔 수가 없지 뭐. 아니, 조결이 십팔 노마비였잖아 우선. 그래가지고 팔은 일단은 위선은 안 보고 있었어. 야, 날씨 진짜 덥더라. 어, 에어컨 안 틀면 못 살겠어 지금. 와. 아, 진짜 열받는다. 어. 아, 심리학자 네 번 연속으로 퍼블 당하고 지금 제대로 하는 건데, 아, 이것마저 졌어. 진짜 열받아. 어, 굉장히 열받습니다 솔직히. 아, 프로파일링인데 이걸로 진다고? 하기사 사칠 같은 팀이었으니까. 다른 팀이 나와야 돼 무조건. 아, 아 근데 영미티가 좀 나긴 했어. 어, 진짜 판사 같더라고 뭔가. 어, 진짜 판사였어. 지령이었나 보네. 와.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심리학자 해봤고, 프로파일링이 사기는 아니야. 질 때도 있어. 어, 이건 인정. 자, 아무튼 다음.